응? 네. 선재 업고 튀어에서 류선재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와, 여기 관이 진짜 크네요. 와. 갑자기 제가 <laughs> 더 크다고요? 여기서. 사실 드라마 16화를 이렇게 같이 볼 수 있는 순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저희 작품을 사랑해 주셔서 이런 순간들이 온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거의 1년 동안 이 작품을 촬영했는데 선재라는 캐릭터를 제가 너무너무 사랑했고 그 사랑스러운 마음을 여러분들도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16화 끝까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재 업고 튀어에서 임솔 역을 맡은 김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16화를 다 같이 한 상영관에서 볼 수 있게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또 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그 방송에도 나왔었는데 말자 할머니께서 소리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기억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영혼에 스미는 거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선재 업고 튀어가 영혼에 스밀 수 있도록 평생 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16화 마지막 회 재밌게 관람해 주시고, 그리고 조심히 다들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재 업고 튀어에서 김태성 역할 맡은 송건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되게 기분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16화까지 달려오는 동안 너무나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셨다고 생각했고 또 느끼고 그래서 너무나 행복한 두 달이었습니다. 저희가 한 10개월 정도 촬영을 했었는데 그 시간이 너무나 아깝지 않은 시간이었고요. 또 너무나 앞으로 오래오래 기억할 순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 팬덤 명을 아까 누나한테 물어보니까 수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죠? 네. 수범아! 너가 내 별이다! 감사합니다.
네, 수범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인혁이 역할을 맡은 이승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인혁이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지게 돼서 너무 감사한 시간들이었고, 이 마지막 화가 오질 않길 바라고 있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마지막 화를 보게 돼서 굉장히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서 기쁘고요. 마지막까지 즐겁게 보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쭉 저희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재 업고 튀어 이클립스 드러머 서현수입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 오늘 와주셨는데 <laughs> 네, 멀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클립스로 이제 산지 2달 끝나고 이제 현수의 이름을 내려놓을 때가 됐지만 혹시 또 모르죠. 저희가 또 공연을 혹시나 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모르는 거니까 그거는. 네. 아무튼 오늘 마지막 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잘 즐기다가 조심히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재 업고 튀어에서 제이 역할을 맡은 신인배우 양혁이라고 합니다. 우선 형들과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정말 좀 저를 이제 막내처럼 약간 귀염둥이처럼 잘 챙겨주시고 잘해주셔가지고 형들이 너무 촬영 가는 내내 좀 설레고 기대가 됐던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선재 업고 튀어는. 그래서 뭔가 이번에도 방송을 계속 챙겨보면서 아, 뭔가 저땐 저랬지 이땐 이렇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엄청 행복했었는데 이번 마지막 회도 행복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팬분들이 사진 찍을 수 있도록 단체 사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맞아. 둘이 안 맞아. 가운데 보세요. 아, 귀여워.
왼쪽 보실게요.
마지막으로 한 포즈 더 하시고. 네, 그럼 이제 시간 관계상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화는 잠시 후 저녁 8시 50분부터 상영되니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관객분들께서는 마지막 화 상영을 위해 현재 착석하신 좌석에서 관람 부탁드립니다. 상영관 입퇴장 시마다 티켓과 스탬프 확인이 진행되는 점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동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